햄 각은 거결이거든요. 피바 거결. 오케이, 사신으로 가자. 오케이, 피바 거결로 가자. 피바 거결 사신으로 요네 쪽으로 가죠. 천계 요네 쪽으로 갑시다. 이러면 사신 딱 해가지고 사신, 사신, 사신 해서 사사신하고 나머지 천개, 천개로 따다닥 그냥 천개 다 넣어버려. 팔 레벨 조합 깔끔하다. 그죠? 그 전까지 뭐 암영이랑 뭐 필연 쪽으로 좀 타고, 지금은 필연이 좀 잘 붙었으니까 필연 쪽으로 빌드업 하다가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그래서 일단 칠 레벨 리롤해서 요네 이성까지 딱 뽑고 삼성을 할 건지 팔 레벨 갈 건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이 단계 챔피언 키아나, 니코, 킨드레드 긴 한데 결국 중요한 건 요네기 때문에 돈을 먹죠? 이러면 다리한테 거기를 주자. 그리고 이렇게 둘이 연결을 해. 우리 다리가 소년 가장하자. 검도 줄게. 너는 지금부터 요네야. 요네 뜨기 전까진 너는 네가 요네야. 알았지? 아이템은 피바라기, 조개랑 거결각 하나 더 딱 보고, 그게 아니면은 킨드템을 주면 되거든요. 킨드템. 이건 피바각. 나이스 요네. 근데 지금은 사사신이 되기는 하네. 근데 조금 아쉽죠? 아니, 이렇게 해도 되기는 해. 나쁘지 않은데? 사사신? 좋아요. 천 개 기물들 하나씩 나오고 있네. 그리고 사신은 오공한테 나중에 주고, 일단 소라카 주고 쓰다가 딱 하면은 뭐 되겠죠? 아니면 키아나나. 좋습니다. 그리고 다리우스가 또 초반에 세가지고 결투가도 켜주면서 하면은 충분히 쓸만하거든요. 좋은 모습 기대합니다. 레벨업하고 고서? Oh my god. Oh my god인데? 이렇게 하고 하나 까죠. 여덟 개에서 여기서 사신, 천개, 암영, 뭐 숲지기, 결투가까지 어찌저찌 나쁘진 않아. 제일 좋은 건 천개고, 그나마 뭐 숲지기? 자, 까보죠. 제발 천개, 천개, 천개 부탁합니다.
아이템 속성? 아이템 속성 천계 요네가 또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두 번째로 먹기 좀 그래. 지금 템 하나도 바꿀 것도 없고 해가지고 이거 하지 말자. 이거는 회복의 구로 하죠. 요네 캐리가 또 이게 좋으니까. 나이스. 천개 슛! 천 개는 킨드한테 줘야죠. 어, 이러면 흐름이 진짜 좋다. 거의 베스트인데? 사사신에 사천 개까지. 안 겹치면 칠 레벨에 따다닥 하면은 진짜 좋은데, 요네도 그리고 뭔가, 뭔가 잘 나오고 있어. 그렇게 막 잘 나온 건 아닌데 나쁘진 않아. 아니면 원래대로 요네 이성만 찍고 팔렙 구렙 가서 오공을 찾는다는 것도 괜찮아요. 그때 상황을 보고 내가 너무 세다 그러면은 구렙을 가도 나쁘지는 않다.
머리 쓰라고 했지?
만약 구렙을 간다면 오른, 우디르, 오른 하면 딱 되겠네. 숲지기의 거대 괴수 오른 딱 하면 되겠네. 이제 아이템은 킨드레드 딜템, 오공 근접템 딱 하면 되거든요. 이건 킨드템을 좀 맞추려고 해봅시다. 지팡이로. 킨드도 세거든요. 사사신 딱 켜지면은 레벨업 할까요? 연승 중인데 이길 수 있을까? 근데 레벨업 해도 딱히 놓을 게 없어서 레벨업 하지 말죠. 그리고 지금 귀인 각도 살짝 보이거든요. 숲지기에 암영, 거대 괴수 이성 붙으면은 딱 좋을 것 같아. 할만할 것 같아. 이러면 진짜 그냥 구렙 달려도 될 것 같은데. 구렙 가서 요네 삼성보다 오공 쪽한테 힘을 준다? 사신 오공이거든요? 리신이나 하나 넣을까요? 자, 여기서 갈 거냐, 구렙을 리롤을 돌릴 거냐. 요네가 아무도 없기는 해. 아, 근데 구렙 갈까 그냥? 귀인도 나왔거든요. 아, 이거 돈 많이 주니까 가야겠다. 구렙 가자! 구렙 가서 오공 찾자! 야, 근데 말파이트 한 장이 안 나오냐? 사신의 죽음의 수확 천 개, 내밀 천 개 하나 있으니까 죽음의 수확 딱 좋죠? 미쳤다. 그래서 피바 거결 사신 저거 하고 지팡이 여기다 주고 딱 하면 되겠다. 템각도 좋아. 그래서 차라리 오공템을 먼저 챙겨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물론 자재기는 없지만 오 다시 일에 그냥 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대 맞고? 아니면 사 다시, 아니 사 다시 오에 가볼까? 다음에 렙업 하면은 한 이십 원? 이십 원 정도 돈이 있는데 이십 원? 이십 원 너무 애매하지 않나요? 좀 살살 져서 두 판 더 져도 될 것 같은데. 두 번 지면은 한 삼십 초반, 이십 후반 될 것 같은데 와, 오공 단 하나? 게다가 비에프. 너무 필요한 비에프. 비에프 아니면은 지팡인데. 연운이나. 아, 이거 못 먹어? 잠깐 먹죠? 생각보다 돈이 좀 많네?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다.
사신, 거결, 갑주, 사일. 사일 일단 붙여. 아, 이거 안 팔고 했다. 돈 손해봤네. 아, 이거 실수. 그리고 이제 저것도 빼고 해야겠죠? 인도 이제 빼자. 아, 근데 저거 왜 안 나오는데? 요네도 안 나와. 요네 아무도 안 가는데. 이거 자체가 에러야 지금. 이성작이 돼야 되는데.
천상이여, 축복을.
다 페어다, 다 페어야. 다 페어야. 어떡해. 좀, 좀 이성 좀 붙어봐. <laughs> 아, 이성이었으면 이긴 건데. 미쳐버리겠다. 저기서 사일러스 자리에 말파이트 넣으면 딱 되거든요. 제발 붙어줘. 오공이라도 붙어줘. 오공 붙으면 이거 팔게. 진짜 제발. 그래, 거기서 나온구나, 요네야.
강철 그리고 이
아이고, 필요도 없는 거 금, 감사합니다.
과거는 잊어라. 가릴 뿐이니까.
더 가까워졌어.
티에프타임 안 나왔네. 장갑 돌려보자. 한 번 더 돌려보자. 그냥 거결 거결로 해야겠다. 오른이 넣어준 피바 너무 달다. 아, 제발. 거결 거결. 오케이, 거결 거결해. 제발 오공님 제발요. 나와주세요. 진짜. 오공아. 너 다 걸고 요네 삼성 안 찍고 왔단 말이야. 제발.
제발 오공아, 너만 기다리고 있다. 아, 뭔 아지르 아지르요. 제발. 아, 뭔 세트요. 아, 뭔 우디르요. 진짜 너무 싫다. 일단 십 원은 남겨두죠. 일단 한번 지기 전까지는 십 원 남기자. 안 질 거라고 난 믿어. 제발 지지 말아줘. 상대 노틸 삼성각이네. 이건 비마 먹고 비마 하나 하자. 뭐 어때? 먹을 거 없었어. 킨드 데캡이 있긴 했는데 비마로 때우자. 제발. 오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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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아? 시히히. 진짜 너무하다. 비마는 소라카한테 앞라인에 줄 걸 그랬나? 어차피 이 비마는 다 상관이 없네. 한숨만 나오는구나. 이젠 진짜 찾아야 된다. 바닥을 알든 말든 진짜 찾아야 돼. 제발, 제발. 요네 안 해. 필요 없어. 아, 제발. 왜, 왜, 왜? 아니, 왜? 도대체 왜? 뭐가 문젠데? 그래, 문제 없잖아, 오공아. 고맙다, 진짜, 오공아. 오공아, 이성이다, 너. 너 이성이야. 그렇지. 오공 is God. 오공은 신이다. 자, 순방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요네 삼성각도 나왔는데. 여기가 좀 문제네. 여기가 무섭네. 나머지는 이제 킨드템, 요네템 딱 하면 되겠죠? 이거는 스테락 해야겠네. 올려서 뭐 할 거 없기는 해. 고랩 가야지 뭐 어떡해. 아, 다 리산드라 있어.
킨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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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데야. 너 사신이야, 너 사신이야. 너 사신이야. 그래, 너 사신이야. 한 턴 살았다. 일단 삼 등. 십 렙은 어차피 못 가거든요. 십 렙은 어차피 못 가는데. 나이스. 오케이, 일단 이 등. 좋습니다. 아, 니르가 이성돼서 그런가? 아, 이제 안 된다. 오케이, 여기까지. 그래도 천계 요네로, 요네 이성으로 이 등까지 괜찮았죠? 지지.